여러분 안녕하세요. Con mèo de calvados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격투장, 즉 사람과 사람이 싸우는 피브이피 컨텐츠에서 어떤 식으로 플레이를 해야지 저희가 위로 올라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우선 격투장 컨텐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앞서서 아무래도 피브이피는 변수가 상당히 많은 컨텐츠다 보니까 조금 설명이 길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피브이피 격투장에서 알아두시면은 무조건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팁, 그리고 피브이피에서 고평가받는 캐릭터들과 그 캐릭터들이 왜 고평가를 받는지에 대한 고찰, 마지막으로 피브이피에서 사용하면 좋은 조합과 상대방이 어떠한 조합을 썼을 때 나는 이러한 조합으로 대처를 해야 한다 하는 그런 대처 방법 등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총 삼 부작의 영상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저희가 어떤 것을 명심해야 위로 올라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대로라면 프로리그도 일 등을 하고 이 영상을 찍고 싶었는데 <laughs> 아마 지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프로리그에서 엄청나게 고통을 받았죠, 그쵸? 다음 프로리그에서는 한번 일 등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격투장 상위권으로 올라가는 꿀팁들, 그리고 명심하면 무조건 올라가는 팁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팁은 방어하는 조합과 공격하는 조합을 다르게 해라. 보통 이제 하위권에 계신 분들, 유저분들을 보시면은 아무래도 캐릭터 육성이 많이 힘든 게임이다 보니까 공격과 방어를 똑같은 이제 편성으로 해놓고 플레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만약 상위권을 목표로 하신다면은 가능하면 한 명이라도 좋으니까 좀 조합 구성을 바꾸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격투장 피브이피 컨텐츠가 누가 더 뭐 돈을 많이 써서 성장을 많이 했냐 뭐 이런 게 중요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제일 중요한 건 경험인 것 같습니다. 즉 내 조합에 대해서 상대가 얼마나 경험을 해봤냐, 즉 대처 방법을 알고 있느냐. 그러면은 이제 상대는 저를 이기겠죠, 그쵸? 대처 방법을 알면은. 근데 공격이랑 방어가 똑같은 경우에는 상대가 그 경험을 할 기회가 훨씬 많을 거예요. 공격 부대랑 이제 방어 부대 이렇게 똑같이 하는 거는 상대한테 기회를 주는 꼴이니까 절대로 그렇게 하지 않으시는 게 올라가는 비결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서 하나의 더 팁을 드리자면, 만약 상대가 내 조합을 이제 슬슬 공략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경우가 되시면은 이렇게 위치를 바꿔주시거나, 약간 예를 들어서 저도 지금 위치를 맨날 바꾸고 있는데 위치를 막 바꾸거나 혹은 캐릭터를 하나만 다른 캐릭터로 교체하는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이에요. 정말 재밌는 게 이 게임은 조합이 아무리 비슷하다고 해도 캐릭터 하나가 바뀌는 순간 아예 다른 조합이 돼버리죠. 그쵸? 그래서 그런 식으로 상대방 헷갈리게 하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 팁은 오승 보상에 너무 연연하지 마라. 물론 초보 유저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주는 이제 오승 보상인 백콜라 그리고 이제 누카콜라 이렇게 얻어가지고 상점에서 이제 뭐 포스터를 사서 성작을 할 수도 있고 약간 뭐 콜라 모아가지고 가차를 돌리실 수도 있고 해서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거는 현재만 보고 미래를 보지 않는 선택이 될 수도 있어요. 가능하면은 위쪽에 이제 주차를 해놓으시는 게 좋겠죠, 그쵸? 그래도 주차를 하기 위해서는 자신보다 강한 상대에게 도전을 해야 할 것이고, 도전을 하다 보면 지는 경우도 생길 거예요, 그쵸? 하지만 지더라도 계속 이제 도전을 해서 상대방이 어떤 조합을 쓰는지, 그리고 아, 이 조합은 약간 요런 느낌이구나 하는 약간 데이터를 얻기 시작하면은 점점 올라가실 수 있어요. 만약에 오승 보상만 노리고 안전빵으로 이제 쉬운 분들만 공격을 해서 그냥 뭐 이백에서 삼백 위권 유지를 했다면 백 일이 지나도 받는 콜라는 겨우 팔천 콜라, 격투장 콜라도 겨우 만 오천 콜라밖에 안 돼요. 일단 도전하시고 그냥 부딪혀서 부서지세요. 부서지면서 배우고 올라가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세 번째 팁은 너무 급하게 등반하지 말아라. 어? 방금 전에 두 번째 팁에서 칼바도스가 빨리 그냥 무서워하지 말고 위로 올라가라 그랬는데 왜 갑자기 세 번째 팁에서는 올라가지 말라고 그러는 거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을 거예요. 급하게 등반하지 말라고 한 이유는 피브이피를 잘한다라는 개념에서 보자면 피브이피를 잘하는 거는 일 등을 할 수 있냐가 아니고 일 등을 얼마나 유지할 수 있냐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올라가는 건 올라갈 건데 올라간 다음에 떨어지지 않고 그 순위를 유지해보자 라는 거죠. 그리고 네 번째 팁. 네 번째 팁은 아마 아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이제 피브이피 하다 보면은 전투력 차이가 어마무시하게 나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 예를 들어서 제 방어부대 십칠만의 전투력인데 십칠만의 전투력이면 지금 여기 있는 이제 한자로 공중 화장실이라고 써 있는데 공중 화장실님이 십팔만 육천이에요. 그쵸? 그러면 저는 이분한테 져야 하는 게 마땅한데 안 지니까 제가 일 등을 하고 있는 거겠죠. 그쵸? 네. 해서 전투력 차이가 약 이만 정도까지는 솔직히 말해서 아무 상관없습니다. 피브이피에서는. 솔직히 피브이피에서는 전투력 이만보다 중요한 건 조합, 그리고 상대방과의 상성인 것 같아요.
초보자 유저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전투력으로 상대를 파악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어? 저 사람이 나보다 전투력 한 오천 높네? 일만 정도 높네? 이러고 포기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포기하시지 마시고 상대 조합을 잘 본 다음에 도전해보시면은 무조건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 다양한 조합을 시도하라. 상대방 조합이 뭐 너무 단단해서 못 뚫겠다, 뭐 그럴 때도 결국에는 뚫는 방법이 존재해요. 근데 내가 모르는 것 뿐이기 때문에 조합을 계속 계속 바꿔가면서 데이터를 얻는 거죠. 그쵸? 육성이 안 됐더라도 지금 현재 자신 수준에서 이 캐릭터가 어느 정도의 파워가 있는지, 그리고 약간 싸울 때 어떤 느낌으로 싸우고, 그리고 죽으면 왜 죽는지 뭐 이런 것 등등을 파악하기 위해서라도 조합을 계속 바꿔가면서 도전해 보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말 그대로 스스로의 경험치를 쌓으라는 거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이런 식으로 대전이 끝났을 때 대전 기록에서 다시 보기를 누를 수가 있죠. 그쵸? 가능하면은 다시 보기를 꼭 해라. 다시 보기가 상당히 재밌어서 굉장히 많이 보거든요, 저는. 이제 뭐 요 야라는 분께서는 아마 전투력 이십만인가 그러신 걸로 아는데 한번 잠깐 볼까요?
A few moments later.
해서 본인의 공격덱을 들고 이제 저한테 도전을 하게 되는데, 영상을 이렇게 다시 보는 거는 뭐 재미있기도 재미있지만 한 가지 저도 다시 복습이 됐는데, 실버 슈라우드나 혹은 다른 딜러 캐릭터들이 지금 댄스한테 한 방에 죽는 걸 봤어요. 그 말은 즉슨 체력이 좀 높진 않다는 소리겠죠, 그쵸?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참고해서 아, 이 사람 지금 현재 캐릭터 수준이 요 정도 되는구나 라는 점을 파악할 수 있고, 그리고 만약에 내가 졌다면은 왜 졌는지를 분석할 기회를 다시 얻는 거죠, 그쵸? 한 두 번 정도 돌려보시면 대충 아실 거예요. 보통 대부분 이 분석을 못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영상 분석하는 팁도 같이 알려드릴게요. 네, 영상을 분석하는 팁 중에 하나가 먼저 이런 식으로 화면을 정지시킬 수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정지된 상태로 볼 수가 있는데, 정지시켜 두시고 먼저 상대방 조합이 어떤 식이고 탱커는 누구고 딜은 누가 할 거고 그리고 다른 캐릭터들 역할이 뭔지 한번 쓱 훑어보시는 게 좋아요. 이분 같은 경우엔 지금 서포터 세 명, 힐 한 명, 딜러 한 명이고 그리고 파이퍼가 탱을 하고 있죠, 그쵸? 서로 이제 감독관 닉, 닉이 스킬을 쓰려고 하는데 이미 피가 다 까였어요, 그쵸? 그 말은 즉슨 지금 행콕, 그리고 사라, 닉 등의 총합 딜이 엄청나게 세다는 소리예요, 그쵸? 그럼 이제 여기만 봤을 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죠. 아, 나는 이 사람 상대할 때는 닉탱으로 두는 건 좀 위험할 수도 있겠다. 이런 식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아무래도 고찰의 비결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일곱 번째 팁입니다. 캐릭 육성이 만약 잘 됐고 조합에 문제가 없는데 계속 진다면 아마 문제점은 캐릭터의 보호구와 위치에 있다. 요즘에는 모르시는 분들도 거의 없겠지만 이렇게 예를 들어서 서포터나 힐러 같은 경우에는 전부 중열, 그리고 딜러는 후열, 탱커는 전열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되는데 같은 열에 있는 캐릭터끼리는 위치를 바꿔줄 수 있죠. 예를 들어서 닉이랑 파이퍼 위치를 바꾸면은 파이퍼가 탱커가 되고 닉이 두 번째로 쓸 거예요. 그쵸? 폴아웃 쉘터 온라인 피브이피의 재미있는 점 중에 하나가 설령 같은 캐릭터로 상대방이랑 붙게 된다고 할지언정 캐릭터의 위치 혹은 보호구가 다르면은 결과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보호구를 무엇을 쓰느냐도 상당히 중요하죠. 그쵸? 해서 만약에 내가 계속 진다, 더 이상 육성할 건덕지가 없는데 계속 진다 이러면은 보호구도 좀 바꿔보시고 그리고 캐릭터 위치도 좀 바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팁은 상위권 유저분들에게 한정된 팁인데, 가능하다면 내 주변에 있는 이제 요 다른 분들의 육성 상태를 파악하라는 것입니다. 육성 상태는 어떻게 파악하냐면 물론 이렇게 눌러서 캐릭터 보면서 파악할 수도 있고, 저처럼 이제 다시 보기로 돌려보면서 상대가 어떤 보호구 쓰고 있는지 그런 거 확인해보는 방법도 있지만, 제일 좋은 거는 아무래도 친구 추가하는 거겠죠, 그쵸? 친추해서 좀 둘러볼 수도 있고, 혹은 같은 길드분이면은 길드 통해서도 좀 염탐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상대방이 지금 어떤 캐릭터 기르고 있고 그리고 캐릭터 육성 상태가 어떻고 이런 거를 대략적으로라도 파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홉 번째 팁은 피브이피는 장기전이 아닌 단기전이다 라는 것을 명심하시면 좋은데, 예를 들어서 로얄 격투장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장기전인 경우가 많아요. 아무래도 서로가 자신이 원하는 조합을 못 쓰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좀 시간이 길게 늘어지는 경향이 있는데, 일반적인 격투장에서는 상당히 한순간에 게임이 끝납니다. 그 한순간이 뭐냐면 나나 상대방 중에 누군가가 먼저 스킬 쿨을 빨리 돌리는 경우, 그런 경우 이미 거기서 게임이 끝납니다. 뭐 나중에 다시 설명하겠지만 닉이나 로렌조가 약간 커뮤니티 사이트 같은 데서 이제 뭐 닉 좋아요? 아니면 로렌조 좋나요? 이렇게 물어보면은 대부분의 답변이 아, 피브이피에서 정말 좋습니다 라는 답변이 많이 달리는 거를 아마 다들 보셨을 텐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아무래도 씨씨기 뭐 얼리거나 재우거나 이런 식으로 상대방 못 움직이게 하고 나는 에이피를 더 얻고 그래서 내가 빨리 스킬을 사용하고 상대를 몇 명 죽이고 그게 반복되고 이걸 위해서 얘네를 쓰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거를 바꿔서 말한다면 상대방이 스킬 못 쓰게 하는 거, 그리고 내가 상대방보다 빨리 에이피를 채워서 스킬을 먼저 쓰는 거의 승부임을 아셨으면 좋겠어요. 즉 피브이피는 그냥 누가 스킬 먼저 빨리 쓰냐예요, 말 그대로. 쉽게 말하자면. 그래서 다들 파이퍼를 넣는 이유도 그런 이유에서 넣는 거죠, 그쵸? 마지막으로 아까 팔 번에서도 설명했던 것 중 하나인데 친구 추가 기능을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저도 실제로 지금 격투장 랭킹 거의 삼십 위권까지는 전부 친구 추가를 해놨어요. <laughs> 만약에 신흥 강자가 떠오른다? 그럼 그분 또 친구 추가하고 뭐 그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 친구 추가하는 거는 뭐 말 그대로 아까 말했다시피 상대방 뭐 조합이나 아니면은 상대방 캐릭터 육성 상태 확인하기 위해서 하는 것도 있겠지만 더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친구 대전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보통 친구 대전에서 쓰는 조합은 아무래도 모험 도실 때 쓰는 조합을 많이 넣어놓기 때문에 격투장이랑 아무 관련 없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상대방 캐릭터가 어떤 거 들어있고 뭐 향후에 이런 캐릭터 상대가 쓸 수 있다 라는 건 알 수가 있겠죠, 그쵸? 네, 또 오늘도 약간 설명충이 돼서 설명을 굉장히 길게 했는데 영상은 아마 짧을 거예요, 그쵸? <laughs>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con mèo de calvados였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